안 되는데.
왜?
나 잘못 신고 왔어.
뭐라고?
맨날 신는 거 입고 왔어, 이거.
뭐 어때?
운동화가 따로 있단 말이야.
아니야, 상관없어.
어디 갈 거야? 여기?
응, 올라갔다 올 거야. 아, 글로.
정상까지 갔다 올 거야?
어?
정상 안 가?
정상 가.
그래.
아빠
응.
상태가 안 좋아갖고 천천히 가야 돼.
알았어.
천천히 가.
저기 그냥 다른, 다른 산으로 가는 입구인 줄 알았어.
응.
그냥 좀 막 빠르게 쉬면 오히려 계속 숨이 찬대. 그래서 느리게 뒷모습 가듯이 돼. 아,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어.
다음, 다음 주에는 저기 갈 거야.
그랬어.
저기 어디야?
몰라.
우면산이잖아. 너 저기 한, 주연이 한 세 번 정도 올라갔었어.
어, 뭐야.
유치원 때 선생님들이랑 같이 왔었어?
응.
어.
너무 힘들어서 중간중간 번번이 쉬었어.
아. 야, 근데 어떻게 아이들이 여, 여기까지 올라올 수가 있지? 아이들이 더 힘이 센가?
근데 힘보다는 아마도 마음이 더 컸을 거야. 막 무조건 선두로 올라오고 일 등으로 올라오고 최대한 빠르게 올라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.
아이들은?
애기들은 무조건 잘하고 싶으니까.
어. 아이들은 또 몸이 어른보다 가벼워서 더 잘 어울려, 올라오려나?
음, 그러기도 하지.
음.
음, 그리고 언제부턴가 몸이 너무 무거워졌어.
아, 주연이가?
뛰는 게 어려워지고 달리는 게 어려워졌어.
언제부터 그랬지?
몰라, 사 학년 이 학기 때부터인가?
그래, 근데 주연이가 사 학년, 사 학년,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주연이가 키가 무, 어, 엄청 크기 시작했잖아.
응, 응.
그래갖고 몸이 커지고, 일단 키가 커지고 몸도 커지고 그러면서 사 학년 때 몸이 커지니까 운동을 했어도 몸 커지는 속도가 빠르니까 점점, 점점 더 몸이 무거워진 거야.
음, 삼 학년, 뭐랄까, 삼 학년 십일월 때 있지.
그러니까, 어,
그때는 금상은 껌이었어, 그냥.
어, 어,
금상 껌이었는데, 지금은 금상도 어려운 것 같아. 삼십 초 이중뛰기를 오십오 개. 그걸, 그게 내 기록이야.
음. 그 지금은,
대회 때는 오십팔 개였지만, 연습할 때 최, 최대가 오십오 개였어.
음, 지금 엄청 몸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운동을 하면서 체력을 더 길, 길러가야 되는 거야.
응. 응. 그러면 몸 무거워지는 게 끝나는 건 언제야?
어, 키가 다 클 때까지지.
그럼 어른 때까지?
근데 키가 다 크는 게 어른의 때까지가 아니고 고등학교 때쯤이면은 다 커.
그렇구나.
음. 가자.
계속 가?
저기 조금만 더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돼.
알았어. 일단 막 애기 때는 뭐든지 잘하고 싶고 되게 순한 애였어.
누가?
어, 나이가.
아, 이주연, 아, 이주연 아기가?
엄청, 음, 나랑, 나라고 하기엔 되게 딴판이야. 막 화내는 성격은 아니고 화낸다 보면 거의 매일 우는 정도?
아, 애기 때는 화는 안 내고 매일 울었구나.
응.
근데 지금은 어때?
그때는 막 친구랑 놀고 싶기도 한데 혼자 있는 게 훨씬 더 좋았던 거야.
근데 지금은
지금은 여전히 혼자 있고 싶지. 여, 아니, 혼자 있는 게 더 좋다고.
혼자 있고 싶다고? 아, 혼자 노는 게?
응, 여자, 여전히 혼자 있는 게 더 좋아.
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.
아, 물론 애들이랑 노는 것도 있긴 하지만
아,
되게 혼자서 하는 게 더 익숙해.
아, 그래?
아기 때부터 그래왔으니까.
근데 이제 어쩌다가 사촌들이랑 만나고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면 또 재밌지?
응. 응, 오랜만에 만난 거니까. 누가 돌탑 쌓아놨다.
아, 누가 돌탑 싸놨네.
우와. 무너뜨리지 말자. 대단하다.
응.
예쁘지?
응, 가자.
일부러 낙엽 치워서 좋아하지.
여기가 정상이야.
진짜? 이게 낫네. 막 저런 나무 위에 올라가서 놀기도 했어.
애기 때 몇 살 때 말이야?
유치원생 때.
어, 그때 생각나?
응.
나무에 올라갈 수가 있었어?
응. 막 뭔가 운동 잘하는 남자애들 말이야. 그때 운동 잘해봤자 뭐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.
하지 말라 그랬어, 엄마, 아빠.
음, 조금 나중에 찍어도 되긴 하지. 음. 여기가 음. 음. 여기도 길이 있네.
응.
저기는 가면 안 되지 않아? 너무 가파라.
응.
가파라 안 가?
응.
이쪽에 있겠지. 지금은 서울이 살짝 더 아래쪽으로 내려왔잖아.
응.
막 전쟁, 전쟁 일어나니까 강증은 뭔가 발 넘으니까 그냥 강 아래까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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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